대바늘을 이용하여 겉뜨기로만 뜬 버킷햇입니다. 사용한 실은 라나스스타 몬다모헤어 칠백 바닐라 아이스크림, 아바타 팔일삼 옐로우, 히말라야 쿠즈쿡 인디핑크 사용하였습니다. 요거 한 볼로는 모자 두 개 정도 뜰 수 있어요. 준비물은 대바늘 구 밀리미터짜리, 줄자, 돗바늘, 가위, 실은 노란색 네 줄 합쳐서 쓸 거고요. 모헤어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두 줄 합쳐서 총 여섯 줄을 합쳐서 쓸 거예요. 먼저 코를 육십 코 만들어줍니다. 육십 코를 다 만들었습니다. 바늘을 동그랗게 해줄 건데요. 이때 실, 실이 꼬이지 않게 주의해서 방향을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줄을 쭉 빼서 가운데 줄을 쭉 빼서 반대쪽에, 반대쪽 바늘에 반 정도 갈 수 있게 실을 옮겨줍니다. 이제 한 단을 떠줄 건데요. 방향이 꼬이지 않게 계속 신경 써주면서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하기 위해서 집에 조금 두꺼운 실 그리고 색이 다른 실을 하나 준비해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 겉뜨기로 떠주세요. 겉뜨기로 쭉 육십 코를 다 떠주시면 됩니다.
이제 이 단을 뜰 건데요. 이 단부터는 히말라야 쿠주쿡 실을 사용할 거라서 길이를 조금 남겨놓고 잘라줍니다. 실을 가져와서 연결해줍니다. 편하게 묶어주시면 돼요. 이 실은 깔끔하게 묶지 않아도 그렇게 티나지 않아가지고 편하게 묶어주시면 됩니다. 연결해주시고 이제 두 번째 단은 코를 줄일 건데요. 그래서 세 코를 겉뜨기로 쭉 뜨고 그 다음에 네 번째, 다섯 번째 코를 모아서 떠줄 거예요. 그래서 총 열두 코를 줄여서 총 사십팔 코로 만들 겁니다. 는 첫 번째 겉뜨기로 세 코를 떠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그리고 네 번째, 다섯 번째 코는 같이 잡아서 겉뜨기로 한 번에 떠주세요. 또 하나, 둘, 셋, 이제 또 네 번째, 다섯 번째는 밑에 거부터 한 다음에 이제 밑에 위에, 밑에서부터 위에로 해서 두 코를 모아서 겉뜨기로 떠주시고 또 하나, 둘, 셋, 그리고 네 번째, 다섯 번째 모아서 하나로 떠주시고 겉뜨기로 계속 겉뜨기로 떠주시면 돼요. 그러면 계속 반복해서 쭉 떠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떠주실 때 방향을 계속 신경 쓰면서 줄이 꼬이지 않게 신경 쓰면서 떠주세요.
이렇게 두 번째 단을 다 떴습니다. 삼 단은 사십팔 코에서 사십오 코로 세 코 줄일 거예요. 이제 열네 코 겉뜨기 하고 코 줄여주고 반복해주시면 됩니다. 하나, 이렇게 코가 잘 안 보이면은 실을 좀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만져보면은 좀 딱딱한 부분이 있거든요. 그게 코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이게 코가 잘 안 보여서 계속 만져주고 실을 정리해주면서 떠주셔야 됩니다. 한 코 뜨고 또 정리해주면서 코 확인하면서 뜨셔야 돼요. 하나, 둘, 계속 겉뜨기로 뜰 거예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한번 정리해주고 열넷, 방향도 꼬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. 두 코를 해서 겉뜨기로 한 번에 줄여줍니다. 또 다시 한 번씩 정리해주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이렇게 실을 가져올 때도 꼬이지 않게 방향을 잘 보면서 가져와 주셔야 됩니다.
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, 열둘, 열셋, 열넷, 그리고 코 줄이기 두 코 한 번에 떠주시면 돼요. 두 코를 한 번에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세 번째 단도 다 떴습니다. 그리고 사 단, 오 단은 그냥 겉뜨기로 쭉 떠주시면 돼요. 사십오 코를 겉뜨기로 쭉 두 단 올려주시면 됩니다. 사 단, 오 단 이렇게 겉뜨기로 쭉 떠주시면 돼요. 사십오 코로 오 단까지 떠주었습니다. 이제 여섯 번째 단부터는 또 코를 줄일 거예요. 그래서 세 코를 또 줄일 겁니다. 그래서 열세 번 겉뜨기 하고 열세 코 겉뜨기 하고 두 코 모아뜨고 열세 코 겉뜨기 하고 두 코 모아뜨고를 세 번 반복해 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코를 잘 확인하면서 떠주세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코, 두 코 모아서 두 코 모아서 떠줍니다. 이렇게 두 번 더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앞에 방식처럼 코를 세 코씩 줄여가는 방식으로 칠 단, 팔 단, 구 단까지 떠줍니다. 칠 단은 열두 코 겉뜨기 하고 두 코 모아뜨기 이렇게 세 번 반복해서 서른아홉 코를 만들어줍니다. 팔 단은 열한 코 겉뜨기 그리고 두 코 모아뜨기 세 번 반복해서 서른여섯 코 만들어줍니다. 구 단은 열 코 겉뜨기, 두 코 모아뜨기 세 번 반복해서 서른세 코 만들어줍니다. 십 단도 동일하게 세 코 줄여서 서른 코 만들어줄 건데요. 얘는 아홉 코 겉뜨기 하고 그리고 두 코 모아뜨기 해줍니다. 모아서 떠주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모아서 떠주고 반복해서 세 번 해주시면 서른 코가 됩니다. 열 번째 단 삼십 코 됐거든요. 이제 삼십 코 유지한 채로 십일 단에서 이십구 단까지 쭉 떠주시면 됩니다.
이십구 단까지 떴습니다. 길이를 한번 재보면 이십이 센티미터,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제 삼십 단부터 코 줄이기 들어갈 건데요. 똑같이 세 코씩 줄일 거예요. 삼십 번째 단은 삼십 번째 단은 여덟 번 겉뜨기 하고 두 코 모아뜨기로 반복 세 번 해줍니다. 표시해 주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두 코 잡고 떠줍니다. 겉뜨기로. 이렇게 세 번 반복해주세요. 삼십일 단도 세 코 줄여서 뜰 거예요. 일곱 코 겉뜨기, 두 코 모아뜨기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두 코 모아서 겉뜨기로 떠줍니다. 이렇게 세 번 반복해 주시면 스물네 코로 코가 줄어듭니다. 삼십일 단 다 떴고요. 이제 또 삼십이 단 뜰게요. 삼십이 단은 여섯 코 겉뜨기 하고 두 코 모아뜨기 세 번 반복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두 개 모아서 겉뜨기로 떠줍니다. 이렇게 반복해서 세 번 떠주세요. 그러면 스물한 코가 될 거예요. 네, 이제 다 떴습니다. 이제 마무리만 해주시면 되는데요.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우선 실을 길이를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서 여분을 잘라주세요. 그리고 돗바늘에 실을 넣어줍니다. 바늘을 코에 하나씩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우선 실, 이어진 실이 있는 쪽 반대쪽부터 넣을 거예요. 바늘 쪽으로 코를 모아주시고 돗바늘로 한 코 한 코 넣어주세요. 코를 잘 정리하면서 넣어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이 실이 조금 코가 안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털이 많아가지고 당, 당길 때 잘 안 당겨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털을 정리하면서 코를 잘 보면서 바늘로 하나하나 넣어주세요.
바늘을 빼고 실을 당겨주시는데 확 당기시면 이게 잘 끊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조심조심 살살살 당겨주시고 걸리는 게 있는 것 같으면 좀 정리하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실을 당겨주시면 이렇게 모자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. 이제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데 실이 조금 깔끔하게 정리하지 않아도 티가 안 나요. 그래서 우선 안쪽으로 바늘, 바늘을 이용해서 실 안쪽으로, 모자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잘 조여주신 다음에 구멍이 없도록 잘 조여주신 다음에 돗바늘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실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안쪽으로 넣어서 잘 안, 잘 숨겨주시면 얘는 그렇게 막 세밀하게 숨기지 않아도 돼가지고 편해요. 아래쪽 실도 정리를 해줍니다. 모자 하단 부분도 이제 정리를 해줄 건데요. 아까 실을 이을 때 묶었던 걸 저는 다시 풀어가지고 다시 한번 묶어주려고요. 너무 느슨해져서. 근데 이게 만약에 묶, 묶었던 걸 풀기 힘드시면 그냥 바로 실 정리해 주셔도 돼요. 그냥 숨겨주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요 밑에가 좀 느슨해진 것 같아서 한번 풀렸다가 다시 살짝 묶고 정리해 줄게요. 그리고 코 만들고 조금 길게 남았던 부분도 다시 그 묶어놨던 부분도 풀어서 같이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잘 숨겨주시면 돼요. 좀 튼튼하게 하려고 저는 한번 묶어, 묶고 숨겨주었어요. 돗바늘 이용해서 하나씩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